자, 바로 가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유리식이라는 걸 배울 건데요. 이제 유리식에 좀 배우기 앞서서 먼저 유리수를 조금 알고 갑시다. 어, 유리수를 좀 알고 가. 자, 그랬을 때 음, 유리, 유리수부터 조금 알고 가시면, 유리수가요, 영어로 뭐냐면 이제 rational number라 그래요. 자, 그러면 찬우가 영어 잘하는 거. 찬우야, 이거 뭔 뜻이냐 이거?
저요? 저요?
어.
저는 못해요.
영어 잘하는 사람. 제가 이거 뭔 뜻이야?
못해요.
미친놈이야. 그 이 rational이요 뜻이요 뭔 뜻이냐면 이게 이제 합리적이라는 뜻이에요. 합리적. 이게 이건 뭐 굳이 적을 필요는 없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이제 지식 배경 좀 조금 알고 가자는 겁니다. 자, 이제 이 rational인 게 합리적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으면서 그럼 유리수라는 게 합리적인 수를 유리수라고 하느냐? 뭐 사실 이건 아니에요. 이제 얘가 어디서부터 왔냐면은 이제 ratio라는 어떤 어원에서부터 출발을 했으면서 이 ratio가 담고 있는 의미가요, 뭐 비 또는 이제 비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rational number가요, 비율이 존재하는 수라고 해서 그래서 rational number요. 근데 이제 이거를 번역하는 사람이 뭐 예전에 영어를 잘 몰랐을 거 아니니? 그러니까 이제 rational이라고 돼 있으니까 어 합리적이다, 합리적이다, 유리수, 이제 있을 유에 합리할 때 그 리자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수 해가지고 유리수라고 이렇게 잘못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원래 이제 정상적으로 좀 번역해 놓는다면은 유비수가 맞겠죠. 유비수가. 음. 그래서 그냥 농담을 조금 알아두시고요. 근데 실제로 번역 잘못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유리수라는 게 비율을 가지고 있는 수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분수꼴의 형태로 나타내는 수를 우리가 유리수라 불렀었죠. 근데 이제 여기서 배우려고 하는 게요, 유리식을 배울 거고요. 그럼 과연 이 유리식이라는 게 무엇일까라고 물어보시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배웠던 다항식 있잖아요. 다항식분의 어, 다항식꼴로 나타내는 걸 우리는 앞으로 유리식이라고 부르겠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좀 필기를 해놓으셔야 될 것 같아. 그냥 처음부터 쭉 필기 해놓으세요. 이렇게 싹 다. 아, 친구야, 그 우리가요 마플 교과서로 웬만하면 수업을 안 해요. 그냥 그거는 그냥 문제 풀 때만 조금 써. 그래서 따로 노트에다가 좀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즉 유리식이라는 건 이 다항식분의 다항식이라는 분수식의 형태를 우리는 유리식이라고 부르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예 좀 보도록 하죠. 야, 어떤 것들이 유리식이 되겠냐라고 하시면은 뭐 x분의 오 뭐 이런 것도 이제 유리식이 되겠고요. 또 어떤 것도 유리식 되냐면은 뭐 오분의 뭐 이엑스 마이너스 삼 네, 이런 것도 이제 유리식이 되겠죠. 또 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분의 뭐 이엑스 플러스 칠 뭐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그냥 유리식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다.
그랬을 때, 자, 과연 이 유리식의 계산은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옳은가 라고 하시면은, 뭐 유리식은 사실 이제 다항식으로 많이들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웠던 다항식의 연산을 이용해서 다항식의 연산을 이용해서 일반적으로 유리식을 조금 계산하도록 합니다. 근데 일반적인 다항식이 아니니까 이제 분수꼴의 형태의 다항식이니까요. 사실 이제 여기다가 어떠한 개념을 조금 추가해 주시면 되냐면, 우리가 그냥 분수 계산할 때 뭐 많이 쓰니? 분모를 똑같게 하는 통분의 개념 많이 쓰죠. 그리고 또 뭐 십분의 오라고 나오면 여러분들 이분의 일로 약분하시지. 그래서 유리식은 다항식의 연산에다가 통분과 약분의 개념을 그냥 더해서 간단하게 계산하시면 되겠다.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요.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 이 번에 일 번부터 볼게요. 천천히 가보자. 자, 거기 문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값을 구하시래. 그럼 이거 계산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시면 지금 분모가 서로 다르니까요. 내가 통분해 주셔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이로 통분하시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첫 번째 식에다가는 x 플러스 이를 분모 분자에 곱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식에다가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분모 분자에 곱하는 거잖니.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로 나타나게 되고, 첫 번째 나오는 게 x 플러스 이, 그리고 더하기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뒤에다가 딱 써주시면 결론적으로 내가 이러한 유리식을 풀었을 때 나오는 값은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에다가 제곱하시면 이엑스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간단한 연산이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밑에 보기 삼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보기 삼 번에 일 번 봐봐. 자, 거기 나와 있는 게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분의 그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되어 있고, 이제 곱하기로 조금 묶여져 있어요. 자, x 플러스 일분의 그다음에 x 플러스 이라는 개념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보겠어. 자, 그러면은 뭐 이거야 사실 우리 금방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시면서요. 인수분해대로 조금 이거 식 좀 바꿔주시면 x 곱하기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일이죠. 자, 이거 곱하기예요. 여기 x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이 있으니까 이것은 뭐 이용하시면 돼? 약분 이용하시면 되겠죠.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약분 되시면은 나오는 값이 x분의 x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뭐 이 정도야 금방 알 수 있겠다. 네네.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리식에 대한 계산은 다항식의 연산을 하시되 약분과 통분을 이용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개념은 아니죠. 자, 그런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 좀 하나 할 건데요.
우리 고등수학 상에서 배웠던 다항식의 나눗셈 개념을 우리 다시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합시다. 다항식의 나눗셈 개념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내가 어떤 다항식의 나눗셈을 조금 살펴볼 거냐면은 일 차식분의 일 차식의 형태로 되어 있는 다음과 같은 다항식의 나눗셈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지금 왜 해요? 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이제 유리함수 보시면은 일 차식분의 일 차식의 꼴이 정말 많이 나올 거거든. 그때 너네들의 이 일 차식분의 일 차식 꼴의 계산을 압도적으로 빨리 할 수 있어서 그래서 내가 지금 너네들한테 이거를 알려주는 거니까 이거 절대 까먹지 마시고 무조건 다 외워놓으세요. 그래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비법이라면 비법이니까 뭐 나가서 애들한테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냥 혼자만 알고 있어요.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예 하나만 좀 보겠습니다. 내가 여기요 이 엑스 플러스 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일분의 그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한번 해보자. 자, 이거를요 내가 이제 전에 배웠던 다항식의 나눗셈 개념에서 조금 살펴보시면은 봐봐. 삼 엑스 플러스 오를 뭘로 나눠요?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는 거잖아 지금. 그러면 내가 지금 얘를 얘로 나누니까 일 차식을 없애주기 위해서 여기에 몫이 뭐가 나와야 되냐면은 당연히 이분의 삼이 나와야 얘랑 얘 곱해서 여기 이제 삼 엑스 나오고요. 플러스 이분의 삼 나와서 이거 전부 다 빼줬을 때 x 어, 없어지고요. 상수항만 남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상수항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자, 그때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이분의 삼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몫이라고 부르기로 했어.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분의 칠을요 뭐라고 부르기로 했냐면 나머지라고 우리가 부르기로 했죠. 나머지 정리에 대한 개념을 살짝 조금 우리가 보시면요. 일 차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무조건 일 차 밑에 상수항이 돼야 되겠죠. 뭐 이런 개념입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얘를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봐봐. 삼 엑스 플러스 오를요. 삼 엑스 플러스 오를 내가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몫이 이분의 삼이고 몫이 이분의 삼이고 그랬을 때의 나머지는 이분의 칠이더라 라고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지금 이러한 모양이 아니라고. 어떤 모양을 원하냐면은 다음과 같은 모양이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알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양변을 뭐로 나눌 거냐면 이 엑스 플러스 일로 좀 나눠 보겠습니다. 양변을 이 엑스 플러스 일로요 나누게 되면요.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되면 이 엑스 플러스 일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면서 이게 지금 이제 내가 구하려고 하는 이 모양의 형태가 되게 되죠.
그래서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시면 없어지니까요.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몫만 이분의 삼 덜렁 남게 되겠고요. 자, 여기다가 더하기예요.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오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 분의 위에 분자는 이분의 칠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이해됐니? 자, 그랬을 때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유리함수를 배우면요, 다음과 같은 일 차식분의 일 차식꼴의 형태를 이렇게 바꿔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근데 이렇게 빨리 바꿔주는 것도 너네가 시험 때 가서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지금부터 바로 말씀드릴게. 내가요, 얘를 나누면은 나누면은 바로 어떻게 나오냐 라고 하시면, 먼저요, x 앞에 계수의 비가 얼마야? 이분의 삼이지. 그래서 이분의 삼을 먼저 써놔. 그 다음에 이제 분모는 바뀌지 않을 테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 써놓으시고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선생님, 그럼 여기는 지금 뭐가 왔니? 여기는 뭐가 왔어? 나머지가 왔죠. 나머지. 근데 이 나머지를 내가 어떻게 구해? 라고 하시면은 x 대신에 뭐 넣으면 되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주시면 되죠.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주시면 얘 자체가 지금 영이 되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은 이분의 칠 되는 거고요. 즉 여기 이 분모 위에 오는 숫자는요, 분모를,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만 대입하시면은 바로 나와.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하시면 여기 이분의 칠 바로 나오는 거 확인됐었죠. 이해됐어? 연습 좀 하겠습니다. 우리 수요일날 왔을 때 이거 안 되면 혼난다. 연습하면 금방 나와. 자, 보겠습니다. y는요, x 플러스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이래요. 자, 바로 바꿉니다. x 앞에 계수의 비 플러스 이요. 자, x 플러스 이분의 분모 영으로 만드는 x값 얼마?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일. 끝났죠? 이렇게요. 자, 한 번 더. y는 x 플러스 삼분의요. 자, 삼 엑스 플러스 칠 나왔다고 한번 해봅시다. 십으로 해봐, 십 이렇게. 자, 갑니다. x 앞에 계수의 비 삼 나오고요. 분모 써주시고 분모 영으로 만드는 x값 얼마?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니까 일 나오는 거 보이지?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 차식분의 일 차식의 꼴을 조금 시간을 단축해서 빠르게 풀어줄 수 있겠다. 됐네? 이거 연습 좀 해. 연습 좀 하세요. 이게 제일 빨라. 그냥 이거만 일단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 뭐 적어드릴까 이거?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 대입, 네, 이렇게 그냥 써주시면 되겠네요. x값 대입. 얘는 뭐야? x의 계수 b 뭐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x의 계수의 b 이분의 삼이죠. 그러니까 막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알려주신단 말이야. 막 이런 거 하려고 하면은 야 얘들아 막 이거 해가지고 되게 막 이상하게 알려줘. 너네 나중에 학교 수업 들어보세요. 아마 이렇게 조금 안 알려줄 거야. 근데 이게 제일 빨라. 이게 제일 빠르고 이거만큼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는 게 이제 부분분수라는 게 나와요. 부분분수라는 게 나옵니다. 근데 이 부분분수는요, 어, 좀 사실 여러분들 이제 기말고사 때 쓸 일은 아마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와서 수원에서 아마 조금 많이 쓰일 개념이긴 할 텐데, 내가 이제 여기다가 식을 조금 써드릴 거야, 얘들아. 근데 너네가 근의 공식 맨 처음 외울 때 근의 공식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외웠니? 아니잖아. 그냥 무작정 외웠잖아요. 마찬가지로 부분분수도요. 그냥 이거 무작정 외우세요. 수학에서 외워야 되는 근의 공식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무작정 외우시면 돼. 자, 어떤 A라는 식 곱하기 B라는 식분의 일이라는 다음과 같은 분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내가 이제 어떻게 풀었을 수 있냐면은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괄호 여시고 앞에 거 분의 일, 앞에 거 분의 일 마이너스 뒤에 거 분의 일, 그냥 이거 그냥 외우시면 돼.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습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아, 근데 이거 사실 우리가 이 곱하기 삼은 육이니까 육분의 일인 거 금방 알잖아요. 근데 그냥 그거 말고 한번 이거 부분분수처럼 연습 좀 해보자고. 자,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게 이제 앞에 나와 있는 게 얘가 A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나와 있는 게 얘가 이제 B라고 한번 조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뒤에 거에서 앞에 거 삼에서 이 빼니까 삼 빼기 이분의 일 되는 거 보이시고, 자, 괄호 여시고요. A 거는 앞에 거죠? 이분의 일이 되겠네. 마이너스에 삼분의 일 해주시면요. 얘가 지금 일 나오니까 없어지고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여러분들 계산하시면 이거 육분의 일 나와서 원래 것과 같은 식인 거 뭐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부분분수 이거는 조금 잘 알아두시고 외워두세요. 아예 외워. 근의 공식처럼. 언제 어떻게 쓰일지 몰라.
자, 하나만 더 해봅시다. X 플러스 일 곱하기 x분의 일 좀 내가 나타내려고 해요. X 플러스 일 곱하기 x분의 일을 내가 조금 나타내 보려고 해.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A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게 B잖아, 얘들아. 잠깐 여기 아직 쓰지 마봐. 봐봐. 얘가 지금 앞에 나와 있고 뒤에 나와 있잖아. 그쵸? 근데 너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지금 몇 나오니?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근데 우리 음수 나오면 조금 식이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내가 어떻게 바꿔 써주면 되냐면 x 곱하기 x 플러스 일로 딱 이렇게 바꿔주면 어차피 식이 똑같고, 그랬을 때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깔끔하게 딱 양수 일 나오죠. 어 이런 식으로 너네가 조금 바꿔서 계산, 계산해주라 이 말이야. 자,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얘가 이제 어이구. 음. 얘를요 A라고 보겠고, 자, 얘를 B라고 좀 봅시다. 자, 그러면은 B 마이너스 A니까요. A 플러스 일에서 X 빼시면은 일분의 일 나오겠고, 그 다음에 앞에 거분의 일, 앞에 거분의 일, X분의 일이죠. 빼기 뒤에 거분의 일. 딱 하시면 결국적으로 얘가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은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네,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내용이죠? 네, 그래서 유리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뭐 쉬운 거니까요. 사백삼십삼 번에 일 번 빠르게 한번 해보세요. 사백삼십삼 번에 일 번만 빠르게 한번 해봐. 자, 간단한 거니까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와 있는 이 차식들은 전부 다 인수분해 하시는 게 조금 좋으니까요. 다 인수분해 해주시면은 a 플러스 이에 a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요. 자, 이것분의 위에 것도 인수분해 하시면 a에 a 마이너스 육으로 묶이는 거 확인. 자, 그다음에 곱하기예요. 밑에 거 인수분해 할 필요 없네요. 그 다음에 위에는 인수분해 좀 합시다. A 플러스 이에 a 플러스 삼 나오는 것까지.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여기 나오는 게 이제 이 나눗셈이 있어. 그럼 나눗셈은 어떻게 해? 그냥 우리 그대로 풀어주시지.
곱셈으로 바꿔주시고요. 뒤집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위에 거 먼저 인수분해하시면 a 마이너스 육 나오고 a 플러스 삼 나오고요. 자, 이거 분의 밑에 거 a 마이너스 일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다. 어, 마찬가지로 전부 다 곱셈이니까 전부 다 약분해주시면 끝나죠. a 마이너스 육, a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이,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다 약분하고 나시면은 결론적으로 남는 게 분모에서는 a 플러스 일이고 분자에서는 a 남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과 같이요. 자, 그런 다음에 넘겨보겠습니다. 이백십 페이지요. 자, 몇 번 보시냐면요. 사백삼십육 번 좀 봅시다. 사백삼십육 번이요. 사백삼십육 번 좀 볼게요. 자, 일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에요. 십 제곱이고, 자, 여기 나오는 게 x 구 제곱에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자, 그랬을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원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제곱분의 에이 투 더하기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분의 에이 십 다음과 같이 나오는 거 확인하겠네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투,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포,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십의 값까지 전부 다 다 구하시랍니다. 딱 보자마자 뭐 문제인지 보이니? 우리 이거 어디서 봤냐면요. 고등수학 상에서 항등식에서 배웠어. 항등식에서. 어떤 거 배웠냐면 우리 이런 거 있었잖아요. 뭐 x 구제곱 마이너스 일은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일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쭉쭉쭉 하면서 나왔던 거 기억나? 이거 해가지고 막 에이 원, 에이 투 이거 다 구하려면 어떻게 했었어야 됐어? x 대신에 이 집어넣었으면 됐었죠. 그럼 이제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하면서 쭉쭉 나왔던 거 기억나죠? 마찬가지로 같은 문제예요. 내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요. 홀수항은 그대로 짝수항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뭐 일단 뭐 마이너스 나오는 것부터 좀 하, 해보도록 하죠. 내가 x에다가 영 좀 대입해볼게요. x에다가 영 좀 대입해보시면요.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이니까 일 나오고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은, 자, 여기부터 갑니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원이니까 마이너스 에이 원 나와요. 플러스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분의 에이 투 나와서 에이 투 나와요. 됐네? 그럼 결국 뭐야 이거? 홀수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 나오고 짝수들은 전부 다 플러스 나오겠지.
그래서 실제로 얘 짝수라서요. x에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에 십 제곱이니까 일 나오고 일분의 a 십까지 나오겠다. 근데 먼저에서 이거 구하래? 아니잖아. 내가 여기서 구한 거는 홀수들이 마이너스고 짝수들이 플러스인데 홀수가 플러스고 짝수가 마이너스인 거 고르시래요. 뭐 하시면 돼? 마이너스 일만 곱해주시면 되겠지. 따라서 우리가 구해주면 정답 마이너스 일 곱하시면 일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사백삼십칠 번 봅시다. 웬만하면 내가 지금 너희들한테 풀이 시간을 안 주는 게요. 여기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서 그래. 중요하지 않으니까 후다닥 같이 풀면서 좀 넘어갑시다. 사백삼십칠 번에 일 번 보시면 자, x의 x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요. 더하기 자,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분의 이고요. 더하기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육분의 삼이고요. 더하기 x 플러스 육, x 플러스 십분의 사까지 나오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내가 부분분수 이용해서 금방 한번 해볼게요. 자, a 곱하기 b니까요. b에서 a 빼시면은 x 플러스 일에서 x 빼신 거 분의 앞에 거 분의 일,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이죠. 오케이. 부분분수 공식입니다. 그럼 결국 여기서 나오는 게요. 뭐 나오냐면 x, x 없어져서 일이니까 그냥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첫 번째 식에서. 자, 그런 다음에 볼게요. 두 번째 거 좀 보시면요. 얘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게, 어? 아까 분자가 일일 때만 됐었는데 얘는 분자가 이일 때죠. 그치? 분자가 이일 때니까 얘는 얘를 어떻게 쓰면 되냐면 이를 미리 앞으로 꺼내놓고 그런 다음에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분의 일을 안에서 계산해 주시면 되잖아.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요. 자, 봐봐. 빼죠. 빼면 얼마 나오니? 이 나오지. 그러면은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 곱하기, 자, 여기 일단 더하고요. 이 곱하기 이거 빼주시면은 이분의 일 나오고요. 자, 이거 분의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이요. 그럼 결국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일로 써줘도 아무런 문제 없죠. 이렇게. 예, 다음같이 써줄 수 있겠습니다. 이래야 졸리면 너 가서 손 쓰지.
그래서 자, 그런 다음에 얘 좀 봅시다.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내가 삼만 밖으로 꺼내놓고 뒤에서 앞에서 빼면 얼마 나오니? 삼 나오지. 그럼 삼끼리 또 약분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뭐 나와? 앞에 거분의 일 마이너스 뒤에 거분의 일 나오겠네. 여기까지 쓰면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 얘랑 얘랑 없어지네요 지금? 또 얘랑 얘랑 없어지네? 그럼 당연히 이 뒤에 것도 어떻게 나오냐면은 x 플러스 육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십분의 일 나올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 거랑 뒤에 거 없어지겠네요. 따라서 내가 구해주신 답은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십분의 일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지. 됐니? 뭐 저거에 대한 계산 이제 여러분들 통분하셔서 알아서들 조금 계산 좀 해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자, 우리 사백삼십구 번에 일 번 봅시다. 사백삼십구 번에 일 번이요. 이제 이 사백삼십구 번에 일 번과 같은 문제가 여러분들 이제 수원으로 올라가시면 조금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수열에서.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 연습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이라고 나와 있으면서 내가 구하는 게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삼 더하기 어디까지 더하냐면 f의 구십구까지 더하시랍니다. 자, 볼게. 내가 먼저 이 에프엑스를 부분분수 형태로 바꿔주시면 앞에서 뒤, 아니 뒤에서 앞에 빼시면 일 나오지? 그러니까 일분의 일에 앞에 거분의 일 빼기 뒤에 거분의 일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얘가 지금 뭐냐면 에프엑스예요. 그래서 그대로 대입 좀 해보겠습니다. x에다가 일 대입하시면요. 일분의 일이니까 일 빼기 일 넣어주시면은 이분의 일 나오죠? 얘가 뭐냐면 지금 에프 일이야. 예, 더하기 x에다가 이 넣어주시면은 이분의 일 빼기요. 대입하시면은 삼분의 일 나오죠. 그래서 얘가 지금 뭐냐면 에프 이예요. 약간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x에다가 삼 대입하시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오죠. 어떻게 되니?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계속해서 없어지겠죠. 그럼 내가 결국 몇 가지 넣어주냐면 구십구 넣어주니까 구십구분의 일 빼기 백분의 일이 나와서 결론적으로 어차피 사분의 일도 뒤에 거랑 없어지고 이 구십구분의 일도 앞에 놈이랑 없어지겠지? 따라서 나한테 남은 거는 맨 처음 거 일하고요. 빼기 마지막 백분의 일만 나와서 내가 구해주신 정답 백분의 구십구 되겠습니다. 사 번에 있네요.
여러분들 이제 수투 아니 그 고이 올라가시면은 그 수열에서 되게 많이 볼 내용이니까 어 지금 제가 아, 부분분수 이런 게 있구나 조금 그냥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식은 외워주셔야 돼요. 찬우야, 어, 끊었다 갑시다.